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는 그 견과류 때문에 뇌졸중 위험에 노출되고 계십니다. 에이, 견과류가 뭐가 문제예요? 저도 믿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난달 인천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 여사님이 화장실에서 쓰러지셨습니다. 매일 저녁 건강을 위해 호두를 드셨던 분이에요. 응급실에서 확인한 혈액 검사 결과 혈중지방 수치가 정상의 두 배, 혈액이 마치 걸쭉한 죽처럼 흐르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그럼 견과류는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문제는 언제, 어떻게 드시느냐입니다. 만약 여러분도 저녁이나 자기 전에 견과류를 드신다면 지금 당장 멈추세요. 자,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을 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젊었을 때는 새 집이었어요. 아무 때나 손님 음식 와도 척척 치우고 밤늦게 파티 야식해도 다음날 깨끗했죠. 그런데 오십 대가 넘으면 어떨까요? 집이 좀 낡았어요. 배수구 소화 기관도 느려지고 보일러 신진대사도 예전만 못해요. 밤에 손님 오면 치우기 힘들어지죠. 낮에는 괜찮아요. 온 집안이 활발하게 움직이니까 손님이 와도 금방 치워요. 하지만 밤에는 다들 쉬려고 하는데 손님 음식이 오면 어떻게 돼요? 처리가 안 돼서 그대로 쌓여요. 그게 바로 혈액 속에 기름이 쌓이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예요. 대한심장학회 자료를 보니까요. 뇌졸중 환자 열 명 중 세 명이 바로 이 시간에 쓰러진대요. 왜일까요? 이 시간이 우리 몸의 혈압이 가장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시간이거든요. 만약 전날 저녁에 혈액을 걸쭉하게 만드는 음식을 드셨다면 피가 제대로 안 흘러요. 뇌로 가는 피가 막혀요. 그래서 쓰러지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저녁에는 절대 조심해야 할 음식들을 말씀드릴게요. 일. 호두, 뇌에는 좋은데 왜 저녁엔 안 될까요? 호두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기억력에 좋다고 브레인푸드라고까지 불리잖아요. 여러분 잠깐 생각해 보세요. 혹시 저녁 먹고 나서 호두 몇 알 먹으면 잠도 잘 오고 뇌에도 좋겠지 하신 적 있으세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도 예전엔 그랬어요. 그런데 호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기름이라는 거 아셨나요? 좋은 기름이긴 한데 밤에 드시면 문제가 돼요. 밤에는 우리 위와 장이 쉬려고 해요. 이때 기름진 호두가 들어오면 제대로 소화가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속이 더부룩해요. 소화가 안 돼요. 혈액 속에 기름이 쌓여요. 심장이 쉬어야 할 시간에도 계속 일해요. 잠을 설쳐요. 심하면 가슴이 답답해요. 그럼 언제 먹어야 할까요? 아침이에요. 아침에 오트밀에 호두 대여섯 알 넣어서 드세요. 우유와 함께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심장에도 부담 없어요. 이 아몬드, 특히 소금 친 아몬드는 더 위험해요. 아몬드도 인기 많죠. 건강 간식으로 유명하잖아요. 여러분 집 찬장 한번 열어보세요. 아몬드 있으세요? 있으면 뒷면 영양성분표 좀 보세요. 나트륨 부분 보이시죠? 대부분 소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작은 한 줌 삼십 개 나트륨이 백팔십 미리나 돼요. 그게 많은 건가요? 네, 많아요. 왜냐하면요. 오늘 하루를 떠올려 볼까요? 아침에 김치찌개 드셨죠? 소금. 점심에 된장국? 소금. 간식으로 과자? 소금. 여기에 저녁에 소금 친 아몬드까지 드시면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어요. 소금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물을 붙잡아요. 소금 농도가 너무 높네? 물로 희석시켜야겠다 하면서요. 그럼 혈액량이 늘어나요. 피가 많아지면 혈압이 올라가요. 원래 밤에는 혈압이 낮아져야 해요. 심장이 쉬어야 하니까요. 그런데 혈압이 안 떨어지면 심장은 밤새 더 심하게 일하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요. 고혈압, 당뇨, 심장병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한밤중에 뇌졸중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몬드 드시려면 소금 안 친 걸로 고르세요. 아침에 드세요. 요구르트에 섞거나 샐러드에 뿌려서요. 삼. 피스타치오. 짭짤한 맛이 함정이에요. 피스타치오 티비 보면서 까먹기 좋죠? 저도 맛은 좋아해요. 그런데 시중에 파는 피스타치오 거의 다 소금에 절여져 있어요. 아몬드보다 더 짜요. 낮에는 우리가 움직이고 땀도 흘리니까 소금이 빠져나가요. 하지만 밤에는 소금이 몸에 쌓여요. 부산에 사시는 칠십일 세 이 여사님 이야기예요. 매일 저녁 피스타치오를 간식으로 드셨대요. 견과류니까 괜찮겠지 하시면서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한쪽 팔다리가 마비되어 깨셨어요. 응급실에 가서 검사해보니 가벼운 뇌졸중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뭐래요? 저녁에 짠 음식을 너무 많이 드셨어요. 그래서 밤에 혈압이 안 떨어지고 혈관이 막혔어요. 어릴 때부터 먹던 음식이 저를 이렇게 만들 줄은 그분 말씀에 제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삿, 잣, 작아도 조심해야 해요. 잣은 우리에게 친숙하죠. 죽에 넣고 샐러드에 뿌리고. 잣에는 좋은 기름이 많아요. 그런데 이 기름의 종류가 문제예요. 어려운 말로 오메가식스라고 하는데요. 쉽게 설명할게요. 우리 몸에는 두 가지 기름이 필요해요. 하나는 잣에 많은 기름 오메가식스, 하나는 생선에 많은 기름 오메가쓰리. 이 둘이 균형을 맞춰야 해요. 예, 시소처럼요. 오늘 저녁 뭐 드셨어요? 생선 드셨나요? 아니면 견과류만? 생선 없이 잣만 드시면 균형이 깨져요. 한쪽으로 쏠리는 거예요. 그럼 혈관에 염증이 생겨요. 당장은 아프지 않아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혈관이 약해지고 혈압이 올라가요. 서울대 연구팀이 오십 세 이상 분들 천 명을 조사했어요. 생선은 안 먹고 견과류만 많이 드신 분들이 고혈압에 걸릴 확률이 두 배 이상 높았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잣을 드시려면 고등어나 연어 같은 생선과 함께 드세요. 그것도 낮에요. 특히 저녁 일곱 시 이후는 피하세요. 오, 헤이즐넛, 초콜릿에 들어있는 그 견과류. 헤이즐넛, 고급 초콜릿에 들어있는 고소한 그 견과류 말이에요. 헤이즐넛에는 혈관을 넓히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좁은 도로를 넓혀주는 것처럼요. 좋게 들리죠? 낮에는 좋아요. 우리 몸이 깨어있고 움직이니까요. 하지만 밤에는 위험해요. 울산에 사시는 육십오 세 김 여사님, 매일 밤 헤이즐넛을 우유와 함께 드셨대요. 긴장도 풀리고 잠도 잘 올 것 같아서요. 그런데 어느 날 새벽 화장실 가려다가 심하게 어지러워서 쓰러지셨어요. 진단은 기립성 저혈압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자세를 바꿀 때 혈압이 갑자기 뚝 떨어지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밤에 헤이즐넛 드셔서 혈관이 너무 넓어졌어요. 그래서 일어설 때 피가 다리로 쏟아지고 뇌로 안 올라간 거예요. 몇 초간 뇌에 피가 안 가니까 어지러워서 쓰러진 거죠. 넘어지면서 머리라도 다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침대에서 일어날 때 핑 도는 느낌? 화장실 갔다 오는데 머리가 빙글빙글. 있으시면 저녁에 드시는 음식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육. 피칸. 부드럽지만 기름이 많아요. 피칸은 부드럽고 고소해요. 케이크나 파이에 넣죠. 이것도 기름이 정말 많아요. 특히 걸쭉한 기름이요. 낮에는 우리 몸이 활발하게 움직여서 이 기름을 에너지로 태워요. 하지만 밤에는 태울 수가 없어요. 그냥 혈액 속에 둥둥 떠다녀요. 광주에 사시는 육십이 세 최 여사님, 매일 저녁 피칸 타르트를 드셨대요. 건강한 간식이라고 생각하셨죠. 어느 날 밤 화장실에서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가벼운 증상으로 끝났지만 의사 선생님 말씀이 저녁에 드신 기름 때문에 뇌혈관에 작은 혈전 피떡이 생겼어요. 아침에 드셨다면 이런 일 없었을 거예요. 칠. 마트에서 파는 혼합 견과류 가장 조심해야 해요. 마트 가면 예쁘게 포장된 혼합 견과류 많죠. 호두도 있고 아몬드도 있고 건포도도 있고 편리하고 건강해 보여서 많이 사세요. 여러분, 지금 냉장고 열어보세요. 혹시 있으세요? 있으면 뒷면 성분표 한번 보세요. 뭐가 보이세요? 설탕, 소금, 보존료 다 들어가 있어요. 문제는 이 설탕과 소금의 조합이에요. 설탕은 혈당을 확 올렸다가 확 떨어뜨려요. 그럼 잠자다가 깨요. 심장이 빨리 뛰어요. 식은땀이 나요. 소금은 물을 붙잡아요. 혈압이 안 떨어져요. 심장이 밤새 일해요. 서울 대형병원 이천이십이 년 연구 결과예요. 밤 아홉 시 이후에 이런 견과류 먹는 분들이 안 먹는 분들보다 심장 리듬이 불규칙해질 위험이 일 점 팔 배 높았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에서 직접 만드세요.
어렵지 않아요. 소금 안 친 원래 견과류 사세요. 호두, 아몬드, 호박씨 등 건포도나 말린 사과 같은 무설탕 건과일 사세요. 섞어서 밀폐 용기에 담으세요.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맛있고 건강하고 안전해요. 선생님, 그럼 견과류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하나요? 아니에요. 견과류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타이밍만 맞추면 돼요. 가장 좋은 시간 아침 일곱 시에서 열 시. 이때가 황금 시간이에요. 우리 몸이 하루를 시작해요. 에너지가 필요해요. 신진대사가 가장 활발해요. 영양분을 잘 흡수해요. 기름을 에너지로 잘 태워요. 어떻게 먹을까요? 오트밀에 호두 대여섯 알, 요구르트에 아몬드 한 줌, 샐러드에 잣 뿌리기. 기억력도 좋아지고 배도 든든하고 심장에도 부담 없어요. 점심도 괜찮아요. 샐러드에 견과류 뿌려서 드세요. 식사도 풍성해지고 영양도 좋아요. 절대 피해야 할 시간 저녁 일곱 시 이후, 특히 자기 두세 시간 전은 절대 안 돼요. 이때는 몸이 쉬려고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소화도 느려지고 심장도 쉬려고 해요. 이때 견과류 드시면 부담이 커요. 견과류만 조심하면 될까요? 아니에요. 저녁 식사 전체를 생각해야 해요. 첫 번째, 짠 음식 줄이기. 오늘 저녁 뭐 드셨어요? 김치? 짜요. 된장찌개? 짜요. 젓갈? 짜요. 라면? 아주 짜요. 이런 음식들 어릴 때부터 먹어온 우리 음식이에요. 맛있죠? 저도 좋아해요. 하지만 오십 대 넘으면 소금을 조심해야 해요. 저녁에 소금 많이 드시면 물이 몸에 쌓여요. 혈액량이 늘어나요. 혈압이 올라가요. 밤에 혈압이 안 떨어져요. 심장이 쉬지 못해요. 새벽에 위험해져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국은 맑게 끓이세요. 김치는 조금만 드세요. 젓갈은 가끔만요. 라면은 정말 가끔만요. 두 번째, 단 음식 줄이기. 저녁 먹고 나니까 뭔가 달달한 게 당기네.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요구르트 한 개, 과자 한 봉지, 아이스크림 한 통. 기분은 좋아져요. 잠도 올 것 같고요. 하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예요. 설탕이 들어오면 혈당이 확 올라가요. 인슐린이 와르르 나와요. 혈당이 확 떨어져요. 잠자다가 깨요. 심장이 빨리 뛰어요. 식은땀이 나요. 그래서 더 못 주무세요. 단게 드시고 싶으면 낮에 자연 단맛으로 바나나 한 개, 찐 고구마, 찐 옥수수, 단호박 천천히 흡수돼서 혈당도 안정적이고 섬유질도 많아서 장에도 좋아요. 세 번째, 기름진 음식 줄이기. 튀김, 햄, 소시지, 베이컨, 삼겹살. 맛있죠? 저도 좋아해요. 하지만 저녁에는 부담이 커요. 기름이 많으면 소화가 안 돼요. 속이 더부룩해요. 혈액에 기름이 쌓여요. 심장에 부담 가요? 잠을 설쳐요. 그럼 저녁엔 뭘 먹어야 할까요? 가볍게 드세요. 맑은 국물, 채소 많이, 생선 찐 것, 두부, 계란찜. 맛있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 운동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식만큼 운동도 중요해요.
여러분, 오늘 얼마나 움직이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집안일? 장 보러 다녀오기? 그게 다? 우리 몸은 움직여야 해요. 안 움직이면 녹슬어요. 조심해야 할 운동. 부산에 사시는 육십칠 세 박 여사님 이야기예요. 인터넷에서 운동 영상을 보셨대요. 젊은 사람들이 플랭크를 이 분씩 하는 거요. 나도 해볼까 하셨대요. 구십 초 동안 열심히 하셨어요. 그런데 일어나는 순간 어지러워서 넘어지셨어요. 머리를 바닥에 부딪혀서 응급실에 가셨죠. 왜 그랬을까요? 오십 대 넘으면 혈관이 예전만 못해요. 균형 감각이 약해져요. 관절이 뻣뻣해요. 젊은 사람들 따라하면 위험해요. 우리에게 맞는 운동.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간단하게요. 일. 산책 가장 좋아요. 저녁 식사 후 삼십 분만 걸으세요. 소화도 잘 돼요. 혈액순환도 좋아져요. 마음도 편안해져요. 잠도 잘 와요. 집 앞 한 바퀴만이라도요. 이. 벽에 기대서 다리 들기. 벽에 등 대고 서세요. 천천히 한 다리씩 들어 올리세요. 열 번씩만요. 넘어질 위험도 없고 혈액순환에 좋아요. 삼. 의자에 앉아서 스트레칭. 의자에 앉으세요. 허리부터 천천히 숙이세요. 오 초 멈추세요. 천천히 올라오세요. 척추도 늘어나고 어지럽지도 않아요. 사. 가벼운 아령 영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작은 아령으로 천천히 들었다 내렸다. 열 번씩만 규칙적으로 숨 쉬면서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기억하세요. 운동은 젊은 사람 따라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몸에 맞게 안전하게 꾸준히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복잡하시죠? 괜찮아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시간을 지켜요. 아침은 든든하게, 견과류도 좋아요. 기름진 것도 괜찮아요. 몸이 다 태워요. 저녁은 가볍게, 일곱 시 전에 끝내요. 짜지 않게, 기름지지 않게, 달지 않게. 이것만 지켜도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 퍼센트 줄어요. 두 번째 방법을 지켜요. 한 번에 많이 먹지 마세요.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에요. 자기 전에 먹지 마세요. 최소 두 시간 전에 끝내세요. 원물을 선택하세요. 소금 안 친 것, 설탕 안 넣은 것, 가공 안 한 것. 세 번째, 꾸준히 움직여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매일 삼십 분 산책, 간단한 스트레칭, 가벼운 운동. 젊은 사람 따라 하지 마세요. 내 몸에 맞게, 안전하게, 즐겁게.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약속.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모든 걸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부담돼서 작심삼일이 돼요. 오늘부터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저녁 식사 일곱 시 전에 끝내기, 저녁에 소금 줄이기, 식사 후 삼십 분 산책하기. 셋 중 하나만 선택하세요. 하나만이라도 꾸준히 하시면 몸이 달라져요. 함께해요. 우리 혹시 주변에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신 분 있으세요?
남편분, 언니나 동생, 오랜 친구, 이웃 언니, 이 영상을 나눠주세요. 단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어요. 댓글에 이렇게 써주세요. 저는 오늘부터 저녁 식사를 바꿉니다. 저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예요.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이렇게 이해하기 쉽고 실생활에 도움되고 어렵지 않은 건강 정보를 계속 나눌게요. 우리는 나이 드는 걸 막을 수 없어요. 하지만 어떻게 나이 들 것인가는 선택할 수 있어요. 침대에 누워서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노년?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손주들과 공원 산책하고 친구들과 차 한 잔 마시며 수다 떨고 좋아하는 취미 즐기고 가족들에게 힘이 되는 노년? 그 선택은 오늘 저녁 식사부터 시작돼요. 마지막 당부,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오늘 제 이야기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예요. 만약 여러분이 고혈압 약 드세요. 당뇨약 드세요. 심장 치료 받으세요. 다른 지병 있으세요. 그러면 꼭꼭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약 드시는 분들은 음식이랑 약이 서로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도 내일도 모든 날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응원해요. 감사합니다.